아, 너무 좋아요. 진짜 아늑한 그 잡채. <laughs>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평탄화가 마음에 안 들었잖아요. 왜냐면 앉아있을 때 전고가 너무 낮아갖고 허리를 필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항상 같은 그 주차장 view만 보여드릴 수 없어서 마침 차크닉도 하고 바람도 좀 쐴 겸 우리 다산생태공원 나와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한 거예요. 그럼 한번 <laughs> 어떻게 됐는지. 아니, 솔직히 말하면 저 지금 너무 너무너무 행복해요. 여러분들도 참고가 됐으면 좋겠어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테이블이 뒤로 빠졌습니다. 트렁크 쪽으로. 그리고 트렁크를 닫았을 때 요 창문 있잖아요. 여기에 딱 높이가 와요. 카라비너 좀 꽂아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좀 지나다녀서 좀 창피하기는 해요. 제가 좀 <laughs> 두 번 따딱 요 문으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웬만하면. 여기를 보시면 제가 바닥에 평탄화를 안 했어요. 단 차이를 그냥 뒀어요. 그래서 이 테이블의 다리가 이 안으로 들어갔고 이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테이블이 상대적으로 전편에 있던 이쪽 자리에 있던 것보단 낮아졌으면서 완전 정확하게 여기 사이즈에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이 아래쪽은 제가 다리를 폈을 때 잠을 잘 수 있게 길게 공간을 비워놨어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물건을 둘 자리이기 때문에, 박스를 둘 자리이기 때문에 굳이 평탄화나 아니면 폭신폭신한 거 넣을 필요가 없거든요. 이쪽을 보시면 어제 저녁에 찍긴 했는데 너무 어두워가지고 딱 요거 발포 매트. 이 안에 보시면 포타포티가 있습니다. 잠잘 때만 빼고는 여기를 이제 여기에서는 거의 사용을 안 할 거고, 그리고 요 안에 공간이 좀 이제 앞으로 빼면 공간이 있어서 박스 두 개를 놔서 수납했어요.
이쪽에 머리를 두고 잘 거거든요.
아래쪽에 박스, 위쪽 박스. 잘 안 쓰는 거. 전고는 높여놔가지고 허리를 필 수는 있어요.
가끔 가끔 쓰는.
하지만 오랜 시간 앉아있을 때 허리가 되게 아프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의자를 완전히 앞으로 뺐어요. 이 레일에 있는 거를 다 빼서, 나사를 빼서 들어서 앞으로 뺀 거예요. 에어백이랑 열선이랑 연결되는 게 있어요. 그거를 분리하지 않으면 앞으로 많이 안 가거든요. 분리하고 나서 자꾸 경고등이 뜨더라고요. 요거는 좀 찾아봐야겠어요. 제가 전에 한번 본 것 같거든요. 경고등 없애는 거. 암튼 이렇게 해서 자리를 확실하게 마련을 했답니다. 저기도 주차장이 있는데 이쪽은 무료 같아요. 밥 먹는 데 찾았습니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여기서 먹어야겠어요, 점심.
안녕하세요.
한 명이요.
혼자 드실 만한 게 저희가 메뉴가 딱히는 없는데 한번 메뉴판 보시겠어요?
네. <laughs> 다 기본이 2인분이구나.
저희가 네, 기본으로 2인분 정도 되는 양들이에요.
아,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회가 먹고 싶었어요. 지금 제가 먹을 수 있는 게 숭어회 2인분하고 매운탕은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여기 맛있을까 모르겠네. 장어 요리 전문점인데, 아니면 이쪽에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파전 괜찮겠다. 도토리묵 주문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숭어회. 아니, 회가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 <clears throat> 그냥 송어를. 고소해. 너무 맛있다. 하고 쌈장, 고추, 마늘.
가루랑 <clears throat> 이거 초고추장 넣어서 비벼야 되는데 저는 지금 안 비비고 좀 더 먹다가 비빌게요. 자, 이쯤에서 양념이 들어갑니다. 매운탕이 양념이 세지 않고 맛있어요. 그냥 본연 재료의 본연의 맛이 강해서 깔끔합니다. 미나리죠, 미나리. 오, 미나리. 맛있어. 안녕. 사장님, 저거 매운탕 싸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제가 차에 용기가 있어요.
남으셨어요?
일회용 말고. 그거 갖고 올 테니까 먼저 계산하고 갔다 올게요.
네. 아, 네네네.
치우지 말아주세요. 이거 여기다 담아가기로 했어요. 흘리면 안 되지. 한 방울도 놓칠 수 없어. 왜 바보같이 저쪽에 <laughs> 노천 주차장에 안 세우고 이렇게 밖에 계속 있을 거면서 30분에 아까 보니까 600원? 하던데?
다음번엔 볼일을 다 보고 나서 밖에서 스텔스 할 때 요 안에 들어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공휴일하고 주말은 무료인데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그래서 무료도 아니고 여러분들은 꼭 밖에서 차를 세우시고 구경을 하시고 식사를 하시고 그러고 나서 공영 주차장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전구가 어느 정도 높아졌는지 보여드릴게요. 옷을 좀 벗을게요. 여기 햇빛 너무 들어와서 <laughs> 너무 좋다. 이렇게 딱 된 거예요. 허리 완전 펴고. 완전히 허리를 이렇게 폈어요. 완전히 허리 펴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머리가 좀 닿기는 해요. 근데 이게 굉장히 불편하게 닿는 게 아니라 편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고 뭔가 일을 하진 않겠죠. 이게 피크닉 의자인데 이렇게 양반 다리를 하잖아요. 그러면 제 몸을 지탱해줘요. 이렇게 앉으면 세상 편해요. 제가 정말 고심을 해서 이 세팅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여기다가 얘가 안 커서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사람들이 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모닝의 실내가 작으니까 작은 걸 쓴 이유가 있구나 싶어요. 안녕.